혹시 어디에 살고 있어요?
서울 신사동에 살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여기서 쭉 살고 있어요.
혹시 어디에 살고 있어요?
서울 신사동에 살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여기서 쭉 살고 있어요.
혹시 어디에 살고 있어요?
서울 신사동에 살고 있습니다. 어릴 때부터 여기서 쭉 살고 있어요.
혹시 어디 살아요?
서울 잠실에 있는 현대 아파트에 살아요. 여기로 이사 온 지는 얼마 안 되었어요.
혹시 어디 살아요?
서울 잠실에 있는 현대 아파트에 살아요. 여기로 이사 온 지는 얼마 안 되었어요.
혹시 어디 살아요?
서울 잠실에 있는 현대 아파트에 살아요. 여기로 이사 온 지는 얼마 안 되었어요.
어디에 살고 있어요?
경기도 안양에 살고 있어요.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얼마 전에 일 때문에 이사를 갔죠.
어디에 살고 있어요?
경기도 안양에 살고 있어요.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얼마 전에 일 때문에 이사를 갔죠.
어디에 살고 있어요?
경기도 안양에 살고 있어요. 서울에서 오랫동안 살다가 얼마 전에 일 때문에 이사를 갔죠.
혹시 집 주소가 어떻게 되지? 내가 집으로 뭘 좀 보내줄게.
뭘 보내주게? 보내주면 고맙지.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240이야.
혹시 집 주소가 어떻게 되지? 내가 집으로 뭘 좀 보내줄게.
뭘 보내주게? 보내주면 고맙지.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240이야.
혹시 집 주소가 어떻게 되지? 내가 집으로 뭘 좀 보내줄게.
뭘 보내주게? 보내주면 고맙지. 서울 송파구 올림픽로 240이야.